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샬롬 샬롬 샬롬. 전 본당에 있을 때 마르코 할아버지가 여든이 다 된 나이에 아내를 잃었는데 눈을 뜨다 감으나 죽은 아내 생각뿐이었습니다. 너무나 외로워서 매일같이 눈시울을 적시다가 쓰신 일기장을 아내가 죽은 지 일 년 만에 아내를 위해 장례미사를 했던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아침도 다섯 시에 깼다. 행여 아내가 사순 새벽 기도회에 갔다가 오지 않나 대문 앞에서 기웃거려 본다. 저녁이 되어 어두워지면 저녁 미사를 마치고 지금쯤 돌아오지 않나. 내 마음은 벌써 동네 골목을 헤매게 된다. 밖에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무심결에 여보 밥 줘 라는 말이 빈 메아리가 되어 돌아오고 손자 손녀들을 부르는 내 목소리에는 아내의 목소리를 흉내를 내고 있고 내 아내가 읽던 성경을 보면 안경 낀 흰머리 그 모습이 떠오른다. 그리고 주일 미사 후에 성당 자매들이 모여 있으면 그 속에 내 아내가 서 있지 않나 다시 한번 두리번거리게 된다. 그러다가 한 자매님이 할아버지 왜 그러세요? 라고 물으면 얼굴이 빨개져서 아무것도 아니요 라고 대답하고 돌아서면 한숨이 나오고 눈물이 자꾸 흘러내린다. 보고 싶소, 당신의 얼굴을. 오 주님, 제가 죽는 날 꼭 하늘나라에 가서 그 아내를 만나볼 수 있겠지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좋소. 이제 죽음아 너를 이기는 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다 라고 당당히 대답할 것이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저녁 때에 일어난 일입니다. 새벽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여인들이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외치고 다녔습니다. 이 엄청난 순간에 제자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제자들은 유다인들이 두려워 문을 모두 잠가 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 서시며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불안에 신음하고 있는 제자들, 공포에 시달리는 제자들을 향하여 세 번씩 말씀하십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그것뿐만 아니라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 그리고 의심하는 제자에게 못 박힌 두 손과 옆구리를 내밀어 보여주셨습니다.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고 기뻤고 놀랐지만 고개를 들어 예수님을 바라볼 면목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붙잡혀 가던 그 시간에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져 도망갔고 또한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자리에서 목 놓아 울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과 나약한 여인들과 이름 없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장례 치르는 그 자리에도 얼굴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토마스에게 손의 못자국을, 옆구리에 창자국을 만지게 해주셨고 베드로에게 많은 고기를 잡게 하시고 빵과 고기도 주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한 제자들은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배신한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고 제자들에게 끝없는 자비와 용서를 안고 찾아오신 것입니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래서 오늘 부활 제이 주일을 하느님의 자비주일이라고 합니다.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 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말씀하신 것은 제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느님의 자비와 용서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샬롬은 히브리어로 인사 중 하나로 평화, 평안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더 깊은 뜻은 샬롬은 우리 삶의 모든 자리를 살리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즉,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결혼하는 신랑 신부에게 샬롬하면 행복하게 잘 사세요 라는 것이고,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에게 샬롬하면 얼른 치유하고 회복하기를 바란다 라는 것이고, 어부에게 샬롬하면 고기를 많이 잡으라 라는 것이고, 그리고 죽어가는 사람에게 샬롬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처럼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샬롬입니다. 왜냐하면 고우님들 삶의 모든 자리를 살리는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다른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고우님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평화가 너희와 함께. 샬롬, 샬롬, 샬롬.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평화가 너희와 함께 샬롬, 샬롬, 샬롬 하고 외치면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간호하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나를 불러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대답해주고 내가 몰랐던 큰 일과 숨겨진 일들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삼 절 라는 말씀으로 고우님들은 샬롬, 샬롬, 샬롬 외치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